둘셋 안녕하세요 크라시입니다 드디어 저희 데뷔곡 셧다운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떠세요? 좋으신가요? 네. 네이 신곡이 또 매우 빠르게 슈퍼스타에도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달콤팩 챌린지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저희 중에 누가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는지 여러분들이 지켜 주실까요? 지켜 주세요 이제 네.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도> 하나 둘셋 <목소리도> 여러분 이거봐요 우리의 데뷔곡 <목소리도> 도전 모두 <나도> 도전해 보겠습니다 <목소리도> 하나 둘셋 썰. 기리기리기리기리. 잠깐만 나 장갑 좀 벗고. 아나 이거 내일 해가지고 나 이거 셋도 아, 되나? <laughs> 그렇게 열정이. 하나 둘셋 땅. 오케이. 하나 둘셋 땅. 집중한다. 긴장해라. 어려운 거 아니겠지? 어. 어려워아 너무 신기해. 우리 신곡으로 하니까. 아 틀렸어. 어늘어 잘하는데? 아, 나 너무 잘해. 아나 너무 못해. <laughs> 나가 있네 나다나다나다 나도 나오나오 나도 나도, <laughs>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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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못해. 웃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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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나도 나도 <laughs> 나 <laughs> <재밌또>? <laughs> <laughs> 잠시만. 왜 이렇게 빨라? 장난이? 이거 빨라? 아우! 오 마이 갓. 너무 멀어. 아! <봐도 안 되었어> 야, 너 어디에 미스가 한 번도 안 뜨냐? 떴는데. 시원. 너무 좋아. Hey, just c o m m 과연 결과는? 제가 먼저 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충격적이에요. 굿빵. 응. 하나, 둘, 셋. 저어지는 아, 비싸. 아, 20. 아니야. 20만 20. 점이나 차이나. 어이실걸. 네. 잠깐만. 10만. 그래, 아, 내가 1등 킥. 아니, 아야볼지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저희 1등은 누구죠? 바로바로 266만 점 윤채연 언니! <laughs> 와 네, 여러분 제 점수에 도전하세요. 지금 빨리 도전하세요. 자, 그러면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곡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달콤백 챌린지도 잊지 말고 꼭 참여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클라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